안녕하세요. 물리선생님 김홍진입니다. 오늘은 일반 상대성 이론에 관련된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는요, 2021학년도 6월 모평 물리학2 문제 9번입니다. 그림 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사람의 무게를 저울로 측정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0초부터 2초까지 정지해 있던 가의 엘리베이터가 2초부터 연직 방향으로 운동할 때 저울에 측정되는 무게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라. 예, 보시죠. 제가 예전에 이제 이런 설명을 했었죠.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을 때 만약에 이물체가 이쪽 위쪽으로 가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이 받는 힘은 뭐가 있냐? 어쨌든 중력이 있죠. 중력이 있고 그 다음에 수직항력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사람의 R자힘은 어떻게 구했죠? 시그마 F는 N-mg, 그게 MA가 되죠. 따라서 이게 저울의 눈금이 된다 그랬었죠. 저울의 눈금은 M 곱하기 G 플러스 A라고 그러고, 요걸 뭐라 그랬었죠? 겉보기 중력가속도라 그랬었죠. 중력가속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건 누구 기준이죠? 여기 밖에서 정지한 사람의 관측자 기준이고, 여기 엘리베이터에서 운동하는 사람은 R자힘이 0으로 느낀다 그랬었죠? 이 사람은 가속좌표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슨 힘이 생겨요? 이쪽 방향으로 관성력이 생긴다 그랬었죠? 예. 그래서 요게 바로 예전에 했던 건데, 그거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근데 그거를 힌트를 어디서 주는 거예요? 거기 무게시간 그래프에서 주는 거죠. 그래서 무게시간 그래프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2, 4, 7, 9가 있죠. 시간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무게입니다. 무게.
그래서 뭐 절대값만 써보면은 여기가 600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580, 그 다음에 다시 600, 그 다음에 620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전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얘가 가고 얘가 나옵니다. 그래서 기역 3초일 때 3초는 여기죠. 여기가 3초인데 3초일 때 예, 운동 방향은 연직 윗방향이다. 이걸 써볼까요? 이걸 써볼게요. 그래서 0에서 2초, 그 다음에 2에서 4초, 4에서 7초, 7에서 9초죠. 예. 근데 여기는 600, 580이죠. 600이고 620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죠? 뭐 질량은 변할 일이 없죠. 질량은 변할 일이 없고 정지했을 때가 60이니까 60이라고 쓰겠습니다. 예. 60이라고 쓰고 중력 가속도도 딱히 변할 일은 없죠. 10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되냐는 거죠. 요 뒤에 것들이 처음에 뭐 했다 그랬어요? 0에서 2초까지 정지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얘가 0이죠. 가속도가. 정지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60 곱하기 얼마를 해야 10보다 작은 거를 해야 뭐가 돼요? 580이 되니까 가속도가 음수예요. 음수인데 예, 일정하니까 등가속도 운동을 하죠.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예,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운동 방향이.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0이고 여기는 플러스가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죠? 등속 직선 운동을 하죠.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역시 아래로 갑니다. 여기서는 가속도가 양수가 돼야지 어떻게 돼요? 620이 나옵니다. 그래서 10보다 큰 걸 곱해야 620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돼요? 등가속도인데 문제는 뭐예요? 속도는 감소한다는 거죠. 왜냐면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지금 7초까지는 아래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는 거죠.
근데 7초 이후에는 가속도가 운동 방향하고 가속도 방향하고 운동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래서 속도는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 3초일 때 운동 방향은 연직 윗방향이다. 틀렸죠? 아래 방향이죠. 3초일 때는. 그 다음에 5에서 6초 동안에 등속 운동을 한다. 등속 운동 맞죠? 그 다음에 디귿 8초일 때 8초는 여기죠. 8초일 때 가속도의 방향은 운동 방향과 반대다. 예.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4번이네요. 이게 첫 번째 문제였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러한 일들을 벌어지는 것들 나온 문제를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016년 4월 학평 물리2 문제 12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서 플러스 X방향으로 직선 운동하는 버스의 바닥에 고정된 경사면에 철수가 물체를 가만히 놓았더니 물체는 경사면에 대해 정지해 있다. 철수는 버스에 대해, 영희는 수평면에 대해 정지해 있다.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골라라. 보시죠. 이건 이제 관성력과 이제 등가 원리를 같이 넣은 문제죠. 그래서 이런 버스가 있는데요. 좀 크게 그릴까요? 여기 이제 비탈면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공을 놨어요. 근데 여기에 누가 있는 거예요? 철수가 있는 겁니다. 밖에는 영희가 있네요. 영희가 밖에서 뭐 하고 있죠? 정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좌표축을 설정해 줬죠? 좌표축을 설정해 줬습니다. 예. 이런 상태에서 옳은 것을 골라자. 예. 그러면은 얘한테 작용하는 힘을 먼저 구해볼까요? 일단은 중력이 작용하지만 안 내려옵니다. 왜 안 내려오죠? 수직항력이 이쪽으로 작용하고 있죠. 그래서 얘가 뭐 움직이는 버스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정지하고 있는 애라면은 원래 알짜힘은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알짜힘이 생겨야 되죠. 그래서 무슨 운동이에요? 등가속도 운동에서 이렇게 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근데 지금 누가 봤을 때요? 철수가 물체를 가만 놔뒀더니 정지했다. 그러면은 철수가 봤을 때 얘가 정지한다는 건 뭐예요? 요 힘은 아니라는 거죠. 아니면 요 힘으로 뭔가 줬다는 건데, 지금 버스가 만약에 움직인다면 어떻게 움직여요? 이쪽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영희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버스는 이쪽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가속도가 생긴다면은 실질적인 알짜힘은 이게 아니라 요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다시 그리면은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mg 수직항력인데, 그래서 뭐 요렇게 돼서 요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되는 거라는 거죠. 요게 알짜힘인 겁니다. 이게 알짜힘인 거죠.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알짜힘을 본 건데, 이거는 누가 보는 거예요? 여기가 보는 거죠. 즉 관성 기준계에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떻게 가야 돼요? 등가속도로 가야죠. 힘이 일정해야죠. 등가속도로 안 가면은 힘이 변해서 정지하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역 0.2의 좌표계, 관성좌표계에서 버스의 속력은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다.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니은 0.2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이 0이 아니라니까요. 알짜힘이 존재합니다. 방향이 다를 뿐이에요. 요게 아니라 이쪽 방향으로 비탈면을 내려오는 알짜힘이 아니라, 예, 버스가 이동하는 수평 방향으로 알짜힘이 일정하게 작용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디귿, 철수의 좌표계. 얘는 뭐죠? 가속좌표계죠. 비관성 기준계죠. 철수가 봤을 때 관성력의 방향은 당연히 이 알짜힘의 반대 방향으로 관성력이 작용해야죠. 그래서 철수가 봤을 때는 알짜힘이 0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 방향은 뭐예요? 마이너스 X 방향이니까 이건 틀렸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예, 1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018학년도 9월 모평 물리, 예, 1에 있는 문제 7번입니다. 그림 가는 등가속도 운동하는 우주선 안에 관찰자 A가 별빛을 관측하는 모습을, 나는 정지한 우주선 안에 관찰자 B가 태양 근처를 지나온 별빛을 관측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A는 P에 있는 별을 P'에 있는 것으로, B는 Q에 있는 별을 Q'에 있는 것으로 관측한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반 상대성 이론인데요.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일반 상대성 이론이 놀랍게도 물리 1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 교육과정은 물리학 2로 넘어왔죠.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이제 가부터 보면요. 이제 가는 우주선을 타고 가는 거죠. 우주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우주선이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A가 있는 거죠. 근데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문제에 나왔어요. 예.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가고, 여기서 이제 별빛이 이쪽으로 보인다는 거죠. 얘가 이제 P'인 거죠. 근데 실제 별빛은 여기 있다는 거죠. 그건 뭘 의미하죠? 이 빛이 이렇게 뭐 꺾였다는 거죠. 어쨌든 뭐 이렇게 꺾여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여기까지 가는 데는 뭐 중력이 작용하는 게 없을 테니까 했는데 여기서 이제 꺾여 들어간 거겠죠. 그래서 얘가 보기에는 꺾여 들어온 게 뭐 이쪽으로 향해서 간다. 이게 실제 위치고 이게 겉보기 위치입니다. 이게 가의 그림이고, 즉 관성력이 작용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고, 나는 어떻게 돼요? 나도 이제 똑같은 우주선인데 여기 이제 B가 있네요. 근데 얘는 이제 정지한 애예요. 뭐 어디 위에 정지한 건 아니니까 그냥 정지한 거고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Q'에 별이 있다고 느껴지는 거죠. 실제 위치는 여긴데. 그럼 왜 그러냐는 거죠. 뭐 당연하죠. 여기 있던 빛이 이렇게 꺾인 거죠. 그 왜 꺾였냐는 거죠. 어디서 꺾인 거예요? 태양 근처를 갈 때 꺾인 거죠. 그러면 태양 근처를 갈 때 왜 꺾였냐는 거죠. 중력 때문에 꺾인 거죠. 그래서 이게 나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관성력에 의해서 꺾인 거나 중력에 의해 꺾인 거나 우리는 구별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구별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일반 상대성 이론의 등가 원리에 해당되는 거죠. 한번 보시죠. 기역. 가에서 우주선의 가속도 방향과 A가 느끼는 관성력의 방향은 서로 다르다. 가속도는 이쪽 방향이고요. 관성력은 <laughs> 아래 방향이죠. 관성력은 아래 방향입니다. 반대예요. 맞습니다. 니은, 가에서 우주선의 가속도가 클수록 P와 P'의 차이가 작다. 작지가 않죠. 이 차이는 커야죠. 가속도가 클수록 요 차이, 델타 값은 커져야 되죠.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나에서 태양의 중력은 Q에서 오는 별빛을 휘게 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중력이 공간을 변형시켜서 빛도 휘게 만들 수 있다는 게 바로 일반 상대성 이론이죠. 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니까 예, 3번이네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일반 상대성 이론이고요. 다음에는 이제 다른 단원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